감자는 먼저 삶아놓고 화이트 소스는 버터를 녹인 후 밀가루를 조금씩 넣어가며 약불에 볶습니다. 우유와 생크림을 섞어서 약 두 컵 정도 소금 간 살짝 해주고 걸쭉해질 때까지 은근히 졸여줍니다. 감자는 삶기 전에 칼금을 한 번씩 넣어주시면 껍질 벗기기가 용이해져요. 이렇게요. 뜨거울 때 으깨어 소금과 후추 간을 해놓습니다. 베이컨 네 장과 양파는 반만 다질게요. 물론 채로 하셔도 좋습니다. 베이컨을 먼저 볶다가 양파를 넣으시면 기름 추가는 따로 없습니다. 자, 이제 모든 재료를 믹싱볼에 혼합해 줄게요. 옥수수콩과 올리브 슬라이스는 없어도 되지만 아무래도 있는 게 낫겠죠? 자, 완성 그릇에 모든 재료를 담아놓고 피자 치즈를 듬뿍 뿌려줍니다. 용기가 커서 전자레인지 대신 오븐을 사용해 줄게요. 이백 도에서 약 십 분간 구워주었습니다. 마른 파슬리보다 생파슬리가 향이 월등하긴 하죠. 방 안에 행복한 냄새가 가득하네요. 느끼함을 잡아줄 과일 디저트까지 준비해봤습니다. 쉽고 간단한 치즈감자그라탕 요리 오늘 어떤가요?